자, 7번 함수 fx가 x가 1보다 작으면 3x제곱 마이너스 6x 더하기 1, x가 1보다 크거나 같으면 2x 더하기 a에 대해서 x가 1로 갈 때 fx의 극한값이 존재하도록 하는 상수 a의 값을 구하는 풀이 과정과 답을 쓰시오. 이겁니다. A 값을 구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a에 관한 등식이 필요해요. 자, a에 관한 등식이 필요한데 문제의 조건은 x가 1로 갈 때 fx의 극한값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limit x가 1로 갈 때 fx의 극한값이 존재한다. 자, 그 말은 1보다 작을 때와 1보다 클 때 두 개로 나눠서 생각하고 있으니까 x가 1의 왼쪽에서 접근했을 때 극한값과 x가 1의 오른쪽에서 접근했을 때 극한값이 서로 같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극한값이 존재한다라는 얘기는 좌극한과 우극한이 서로 같다라는 거고요. 좌극한과 우극한이 같으면 극한값이 존재하는 거죠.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x가 1보다 왼쪽에서 접근할 때, 즉 1에서의 좌극한을 구해봐라 그러면 1보다 작은 쪽에서 접근하는 거니까 함수식은 위에 거를 따라가야 되겠죠. 1보다 작은 쪽이니까. 그죠? 그럼 위에 걸 따라가면 3x제곱 빼기 6x 더하기 1. 그 다음 1의 우극한이다 그러면 1보다 큰 쪽에서 접근해 가는 거니까 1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아래쪽에 fx가 아래쪽에 식을 따라서 변하는 거겠죠. 그죠? 그럼 어쨌든 1의 왼쪽에서 접근하든 1의 오른쪽에서 접근하든 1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거죠. 따라서 x는 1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거예요. 그럼 x제곱은 1에 한없이 가까워지겠죠? 그럼 곱하기 3 했으니까 얘는 3에 한없이 가까워져요. 마이너스 6x는 x가 1에 가까워지고 마이너스 6을 곱한 거니까 마이너스 6에 한없이 가까워지겠죠? 요 1은 x값에 관계없이 항상 1에 한없이 가까워지겠죠. 따라서 마이너스 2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거예요. 자, 그 다음 1의 오른쪽에서 접근하게 되면, 자, x가 1로 한없이 가까워지는 거니까 2x는 2에 한없이 가까워지겠죠. A는 x값에 관계없으니까 a에 한없이 가까워지겠죠. 그러면 결국 요 값하고 요 값하고 같아야 되니까 따라서 a 값은 마이너스 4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이상.